여러분, 우리가 진정 두려워해야 하는 것이 코로나 십구일까요? 아니면 의료기관의 탈을 쓰고 돌아가고 있는 살인공장들일까요? 어, 한국에서는 온갖 가짜 광고와 삐끼들에게 속아서 찾아가게 된 가짜 명의의 감언이설에 속아서 눕게 된 차가운 수술대 위에서 일면식도 없는 유령들의 가위와 전기톱에 신체가 잘리다가 사망하는 여고생, 여대생, 취업준비생들의 시체가 쌓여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경력 사기나 자격 세탁에 맛을 들인 정체불명의 의사 면허자들이 응급처치의 기본적인 지식도 없이 유령수술을 통해 사람을 자르는 방법만 배운 후 새로운 살인공장을 만들어 치명적인 수술을 끝도 없이 해대고 있습니다. 우리는 살인공장들이 곳곳에 섞여 있는 한국의 성형수술실을 조속히 공동체와 격리하고 조사한 후 처참한 살인공장들의 현실을 낱낱이 책임있는 국제기구에 보고해야 할 것입니다. 음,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제가 자료를 업로드하지 못하는 지난 사 주 동안에 있었던 이제 크고 작은 뉴스들 중에 성형수술하고 관련된 뉴스 한 두세 가지 정도를 추려서 어, 설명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건들이 가지는 의미는요, 여러분, 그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제 대한민국의 성형외과의 현실. 그럼 좀 여러분들은 화려하고 막, 아, 성형 강국이다 혹은 아, 의사들 성형수술 수준이 어, 상당히 높다 이렇게 알고 계시죠, 그죠? 어, 전혀 아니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아, 여러분들은 헛개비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는 완전히 살인 공장이 돌아가고 있고, 그거를 짐작하실 수 있는 어떤 단서가 담겨 있는 사건들을 제가 이제 설명드리는 것이 되겠죠. 자, 제가 이거를 한 번 더 보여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살과 뼈를 발라먹고 사는 살인작업대의 카르텔이지 않습니까? 이 카르텔이 돌아가려고 하면 제일 첫 번째 관문이 어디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전에 말했던 이 삐끼거든요. 여러분들이 한국은 성형 강국이다 하는 거, 이 삐끼들에 의해서 그렇게 그 헛개비가 씌인 거거든요. 이 삐끼는 굉장히 많습니다. 일전 시간에 설명을 할 때는 스타 의사 만들어주는 그 방송 삐끼만 얘기했는데 그게 아니죠. 그 다음에 유튜브나 이런 데 있지 않습니까? 막 지, 자기 얼굴 수술 받았다고 하면서 막 올려놓는 그 사람 다 삐끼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 수술 누가 했는지 몰라요. 자기 입으로는 막 여기서 했다 저기서 했다 막 얘기하죠. 그죠? 순뻥일 수도 있고. 그리고 자기 광고용으로 만들어내기 위해 갖고 아무도 검증을 안 해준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그 사람이요, 죽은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그 사진 있지 않습니까? 죽은 사람 사진까지 갖고 와갖고 광고로 쓰는 사이코도 있거든요.
광고 성형 모델 어쩌고 저쩌고 할 때 그 광고 계약서에 그런 막 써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칠삼이 공장이 유지되는 제일 첫 번째 관문은 바로 이 삐끼다. 지구상에서 수술 삐끼는 지구상에서 한국밖에 없다. 병원으로부터 알선료를 받는 삐끼 말입니다. 자, 제가 선택한 첫 번째 뉴스는 이겁니다. 코수술 받다 심정지, 응급처치도 안 했다. 뭐 자주 보던 뉴스죠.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심정지 자주 오죠. 수술하다 보면 자주 올 수 있어요. 근데 응급처치도 안 했다. 자, 여러분 이게 대단히 괴상한 상황인데, 여러분 안 한 거는 두 가지죠. 고의로 안 했거나 몰라서 안 했거나. 처음에 고의로 안 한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뭐냐면 전에 말했듯이 죽는 게 싸게 처리됩니다. 훨씬. 테이블 데스라고 하죠. 테이블 데스 해버리면 실제로 환자 보호자분들이요 굉장히 빨리 포기하게 되죠. 그리고 합의서 쓰고 그 합의서 가지고 바로 보험 처리하면은 보험금을 꽤 많이 받을 수 있어요. 사망보험금이기 때문에. 근데 어중간하게 해서 살려놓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대단히 심각한 문제가 됩니다. 보험금이 적게 나와요. 그리고 환자 보호자들은 이미 중환자실에서 상당한 뭐 병원비를 지출해버렸기 때문에 실제로 보험금 받아갖고는 아무것도 되지도 않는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비용적인 측면 때문에 싸게 처리하기 위해서 그 응급처치 안 했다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 여러분 한국에서 응급처치 못하는 의사들 꽤 많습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뭐 그냥 어이, 응급처치? 심폐소생술? 그거 심장 몇 번 두드려 눌러주고 그냥 그 mouth to mouth로 인공호흡 하면 되지 않아? 여러분 그 인공호흡 말하는 게 아니고요. 요런 수술 중에서 벌어지는 상황에서 인공호흡을 하려면 인공호흡관을 여기 기도로 넣을 줄 알아야 돼요. 그 삽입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건 못합니다. 못하는 의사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이제 무슨 약, 약물 같은 것도 써야 되는데 그 약물도 못 쓰는 의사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응급처치 안 했다 이 뉴스 하나 가지고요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저렴하게 처리하기 위해서 일부러 안 하고 놔뒀다는 거예요. 조금 있으면 죽겠다 싶을 때 일일구 부르겠죠. 그렇게 해서 그냥 아, 가는 동안에 죽거나 하게끔 그렇게 해서 안 했을 수 있고, 두 번째는 응급처치 자체를 기간 내 삽관을 못하거나 약물을 쓸 줄 몰라서 안 했을 수 있습니다. 그 두 가지입니다. 충격적이죠? 신사동의 한 성형외과 뉴스 내용에 딱 들어가자마자 엉터리죠. 성형외과 아닙니다. 여기 일반 의사. 여러분 의사가 전문의 과정이 되고 그 검증된 임상 경험을 쌓는 과정은요, 인턴 그리고 레지던트 다음에 이제 전문의가 되고 이렇게 되죠. 그죠? 레지던트 과정을 거쳐서 시험을 치고 전문의가 됩니다. 근데 이분 그런 과정을 거치신 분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만 받은 의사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한국에서는요, 이렇게 지피들이 자기가 원하는 과목을 간판에 붙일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대단히 후진적인 상황인데 경력 사기지 않습니까? 경력 사기를 당하게 된다. 한국에서는 일단 지금 만 오천여 군데 정도가 성형외과라고 간판이 걸려 있는데 성형외과 전문의가 운영하는 의료기관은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에 지나지 않는다. 즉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는 일단 거짓말이다. 그리고 그 이 사건이 있었던 때가 지난달 십사 일이다 이래 나오죠. 이 젊은이가 바로 죽었다 하면 뉴스에 안 나왔다는 거예요. 이 뉴스가 나온 게 이월 십이일인데 일월 십사일 날에 있었던 사건이죠. 테이블 데스 시켰으면 이렇게 안 나왔겠죠. 그래서 이 사람의 의중이 만일에 응급처치를 안 한 이유가 시키려고 해, 하다가 일일구로 옮기는 과정에서 사망시키려고 한 의도였다 하면 의도가 실패했기 때문에 여기 뉴스에 나왔다, 그렇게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비중격 만곡증과 코 성형 수술하는 거는요, 네, 콧구멍 사이에 있는 격막 있죠. 거길 비중격이라고 하는데 코뼈가 휘어지고 그 중격도 휘어졌다 이 말이죠. 이십칠 세 이제 원모씨라고 하는데 남자분 같습니다. 이 이제 비중격 만곡증이나 휜코는 주로 남자분한테서 좀 많이 생기는 현상이죠. 그 어릴 때 어떤 코뼈가 부러진 경험이 있을 때 이런 현상이 생기니까. 여러분, 이 수술 대단히 위험한 수술입니다. 그, 그 뒤에 이제 수면 마취죠. 수면 마취는요, 기도 확보를 안 한 전신 마취를 수면 마취라고 하는데, 이것도 여러분들을 속이기 위해서 이렇게 수면 마취라는 말을 사실은 좀 지어낸 경향이 있습니다. 이거 전신 마취라고 말을 해야지 더 정확한 표현이에요. 프로포폴이나 미다졸람, 케타민 이런 거는 전신 마취 유도제예요. 그냥 전신 마취다. 기도를 확보 안 한 전신 마취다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자, 이 두 가지, 즉 휜코 수술을 했다, 그리고 기도 확보를 안 한 전신 마취를 했다, 이 두 가지를 섞어서 보면 이거는 죽일 수밖에 없는 수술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휜코 수술을 하는 거는요, 수술 자체가 대단히 치명적입니다. 휜코를 바로 잡으려고 하면요, 뼈를 다시 다 산산조각을 내야 돼요. 그때 쓰는 도구 두 가지가 뭐냐면 절단기하고 망치입니다. 절단기를 대고 코뼈를 조각을 낼 때 조금만 위쪽으로 잘못, 강도 조절을 잘못해서 절단기가 올라가 버리면 전두골을 뚫고 들어가서 적사하죠. 그리고 약간 옆쪽으로 가버리면 안와골 뒤쪽을 파고들어 버리면서 눈을 실명시키죠. 그 눈, 눈을 찔러버리니까. 그리고 더 깊게 뒤쪽으로 절단기가 들어가 버리면 바로 후각을 담당하는 점막하고 이게는 대단히 심각한 파손을 일으키면서 바로 후각마비를 일으킬 수가 있고, 그리고 코로 이게 대량 출혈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 기도로 넘어가게 되면 바로 흡인성 폐렴을 일으키게 되겠죠. 그래서 휜코 수술을 할 때는 콧구멍을 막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굉장히 바로 이 두 가지를 조합하면은 아, 이 죽이려고 작정을 했구나 라고 생각할 정도죠. 기도 확보를 안 한 수면 마취를 걸어버린다는 거예요. 코를 막고 하는 수술에서. 여러분, 콧구멍이 기도라는 거 아시죠? 혹시 근데 이 사람들은 콧구멍이 기도라는 걸 모르나 봐요. 그죠? 더군다나 프로포폴이나 미다졸람, 프로포폴 이런 약들은 대부분 의식도 잃게 할 뿐더러 그 무호흡을 유발하거든요. 호흡을 억제시키는데 죽을 수밖에 없죠. 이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성형강국, 성형왕국의 완전히 추악한 민낯이라는 거예요. 이래가지고 세상에 전 세계 사람들한테 성형외과 의사도 아닌 걸 성형외과라고 쓰게끔 해주고, 지피한테 이런 치명적인 약을 마음대로 쓰게 해놓고 막 광고지를 해대가지고 그걸 팔아먹는 거예요. 전 세계 사람들한테. 거기에 여러분들이 걸려드는 거예요. 이 이제 젊은 사람의 부모, 어머니는 통탄하고 있죠. 아이가 저 지경이 되도록 왜 그랬을까? 그 제가 말씀드립니다. 이 어머니한테 그 두 가지 이유예요. 걸려드신 거예요. 첫 번째는요, 그냥 삐끼한테 걸려들었을 거예요. 광고나 이런 거 좀 싸게 해줄게 이런 말에 걸려들었겠죠. 그리고 어, 응급처치를 고의로 안 했을 가능성조차도 있다라는 거 어머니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이때까지요, 너무나 많은 아이들, 젊은이들이 개죽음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개죽음이라고 해서 미안합니다. 저는 닥터벤데타 채널을 만든 이유가요, 그 죽은 젊은이들이 개죽음이 안 되게 하기 위해서 지금 만들고 있다라는 거 이해를 하시고 들어주십시오. 그리고 결국에는 이 집도한 의사 이리 나오는데, 이 집도한 의사가 원래 집도하기로 했던 의사인지는 모르죠. 그러니까 그거조차도 확인 안 합니다. 유령수술에 대해서 전혀 어, 그 범죄로 인지를 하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맨날 이런 말만 하는 거예요. 문제가 되지 않는 양, 정량을 썼다 그러죠. 프로포폴 쓰는 거는 정량을 쓰느냐 안 쓰느냐가 핵심이 아니고 기도를 확보해놓고 했느냐 안 했느냐가 중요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결국 연명치료는 중단하기로 결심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마지막으로 진료기록부를 이제 관광경찰, 경찰관들이 확보하려고 하지만 알고 보니까 진료기록부를 쓰지도 않았더라. 그렇죠. 진료기록부는 종류가 많은데 여기서 말하는 거는 수술기록부하고 마취기록부가 될 텐데, 일단 기도 확보한 전신마취를 안 했기 때문에 마취기록지도 없을 거예요. 써야 되는데 안 하죠. 그리고 문제는 또 수술기록지인데, 제가 알기로는 지피이기 때문에 아마 수술기록지를 정, 정상적으로 쓰는 방법을 모를 가능성이 상당히 농후합니다. 보통 전 세계에서 의사가 의사 면허를 받고 지피에서부터 시작해서 전문의가 될 때까지 수술 기록부를 작성하는 방법을 체화시키는 과정이 언제냐 하면은요, 레지던트 일 년차, 이 년차 때예요. 그때 밤새 적습니다. 똑같은 수술 같은데 미묘하게 다르거든요. 그런 것들을 다 구분해서 적는 방법을 모든 전 세계 나라에서 레지던트 일 년차, 이 년차 때 체화시키면서 배우게 돼요. 그런데 이 사람은 그런 과정을 안 거친 사람이죠. 그래서 만일에 이 사람이 이제 그 유령수술 공장이 있지 않습니까? 칠삼일 이제 공장들에서 아마 배우고 나온 사람이라면 진료기록부 작성법 자체를 모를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한국에서는 진료기록부 작성 안 하는 게 발뺌하기가 훨씬 쉬워요. 민형사상 소송에서 빠져나가는데 훨씬 쉽습니다. 진료기록부 작성을 해놓으면은요, 거짓말을 못해요, 나중에. 그렇기 때문에 모든 거를 환자와 환자 보호자들이 그걸 입증을 하게끔 판사들이 요구하죠. 그게 훨씬 쉽거든요, 자기들이 판결하기에. 그러니까 계속 개죽음하고 그냥 의미 없는 죽음들이 계속 쌓여나가고 있죠. 어, 어, 당신 입증 못했지 않느냐? 당신 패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두 가지 이유죠. 이것도 진료기록부 수술기록지를 작성하지 못하는 자일 수도 있고, 두 번째는 수술기록지를 작성하는 것이 오히려 민형사상에 있어서 빠져나가지 못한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작성 안 했다, 그렇게 보셔도 됩니다. 그 빠져나가기 이제 쉽게 됐죠. 그래서 이 보호자분은 아마 자칫 잘못하면 아주 저렴한 합의금을 갖고 결국 형사 처리도 못하고 끝낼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하다. 제가 이제 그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한국은 여러분 성형 강국도 아니고요, 성형 왕국도 아니고, 한국의 의사들 수준이 성형수술에서 아주 그 높은 수준의 그 임상 경험을 축적하는 의사들이 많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대단히 큰 오산이고, 바로 그런 전제에서 인터넷을 이제 접속을 해서 성형수술에 대해서 알아보시다 보면 바로 도살장에 작업대 위에 누워있는 여러분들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마지막으로 제가 선택한 뉴스는 이겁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칠 개월 전에 제가 악마들과의 전쟁이라고 해서 전쟁을 시작했는데, 공교롭게도 지난달에 중국의 정치 지도자라는 분이 악마와의 전쟁을 선포한다 이렇게 했다고 했더라고요. 근데 이분은 악마라는 말을 잘못 썼다라는 말을 제가 드리고 싶어서 이 뉴스를 선택을 했어요. 저, 저는 정확하게 썼습니다. 여러분, 악마라는 말 어디에 쓰십니까? 인간의 모습을 하고 있으면서 짐승보다 못한 짓을 할 때 우리가 악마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분이 지금 시진핑이라고 하는 분은 코로나 십구? 지금은 그렇게 이름이 붙었죠. 신종 코로나를 두고 그 바이러스를 두고 악마라고 했다는 거죠. 바이러스 사건을 놔두고 우리가 악마라고 하려고 하면 살인용 바이러스를 하나 디엔에이를 만들어내 가지고 뿌려댈 때 막 뿌려서 다른 사람들을 막 죽일 때 그 사람을 악마라고 하지. 그렇죠. 혹은 막 퍼지고 있는데 일부러 모르는 체 하고 있고 자기만 백신을 딱 맞고 있다든지 그럴 때 악마라고 하는. 그렇게 악마라는 말을 우리는 쓰거든요. 한국에 지금 살인공장들 있지 않습니까? 살인공장을 운영하는 삼일 공장의 사장들하고 거기에 들어가서 한 번도 생명부지에 본 적도 없는 그런 애들의 얼굴을 전기톱으로 자르다가 막 실명시키고 불구 만들고 어, 사망에 이르게 하고 살해하는 그런 사람들을 제가 악마라고 그랬거든요. 이렇게 해서 제가 업로드하지 못하는 동안에 어, 있었던 사건들을 간단하게 요약했고, 이 사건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눈에 씌어 있는 그 헛개비 있지 않습니까? 지금 유튜브 들어가 보면 뭐 많더군요. 자기가 어떤 수술을 한 전후 사진이라고 하면서 올리는 대부분 다 정체불명입니다. 그게 누가 했는지 모릅니다. 아무도 모르고, 그리고 그 사람이 진짜 지금 살아있는지 죽었는지조차도 알 수가 없고, 그리고 그 사람이 진짜 아무 장애가 없다. 입이 예를 들어서 감각이 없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혹은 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완전히 불구자가 나와서 그렇게 광고질을 해대고 있을 수도 있고, 완전히 그 뒷돈을 얼마나 받아먹는 사람인지도 지금 모르고 있고, 그런 게 지금 한국에서 해대는 거를 지금 보건복지부가 가만 보고 있다는 거죠. 예, 그런 현실 속에서 여러분들이 살고 있다라는 것은 제 성형 강국으로 알려져 있는 이 상황, 대단히 엽기적인 상황을 여러분들을 이해시키기 위한 좋은 사건들이 한 두 개 있었기 때문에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부터 계속해서 칠삼일 마루타 공장의 실체들 이제 계속해서 올려놓겠습니다. 시체 처리하는 방법까지 올려놓겠습니다. 여러분 꼭 살아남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자녀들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